못 움직이는 그 상태에서 머리부터 뜯어서 먹거든요. 근데 사막에는 진짜로 지구상에 뭐가 없을 때도 살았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전, 저기 사냥을 해야 되는데 교미가 끝나고 나서 사냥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바로 뭘 먹지 않으면 죽으니까 수컷이 도시락이 돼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나쁜 거야 라고 할 때 걔네는 그 방식을 선택했을 뿐인 거예요. 좋고 나쁘고라는 거는 사실 인간이니까 하는 얘기지, 생태계 내에 들어오면은 너무 무의미한 개념이거든요. 착하다라는 말에 글쎄요, 그건 약간 저런 세계에 들어가면 착하다 나쁘다라는 거는 별 의미는 없고요. 어떻게 보면은 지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거고, 그냥 그래서 이거는 확정적인 건 아닌데 이천십 년 한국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일부 인문학에서의 프로그램들이 한 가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착하게 만들거나 뭐 그렇게 하자는 사회 프로그램이 있는 거고요. 이쪽 프로그램은 아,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를 움직이자고 하는 거로 놓고 보면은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이제 사회과학이라는 거를 집단적으로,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하는 거가 아니고 같이 공부도 하고 내지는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런 거를 해보자라는 거 하나고요. 또 한 가지는 도서관 학파가 있죠. 그래서 도서관을 통해서 이, 우리가 많은 걸 해결하자는 도서관이 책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서관을 많이 보급을 해서 누구나 책을 볼 수 있게 하자라는 그런 것들은 사실은 이런 게 이제 이 위에 가 있는 거고요. 뭐가 맞고 틀리고 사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쪽에서는 사람을 착하게 하자라고 생각하는 프로그램이 있는 거고, 한쪽에서는 어, 아니 그거 갖고는 안 되고 바꾸자. 근데 바꾸는 게 지식을 바꾸자라는 그런 거고요. 저거에 관련돼서 제가 진짜로 그 해볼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지난 그러니까 일본 총선 보면서 그런 생각을 좀 더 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정권이 바뀐 게 미국이 바뀌었고 그다음에 일본이 바뀌었죠. 근데 미국 바뀐 거를 분석을 해보니까요, 미국 국민의 이 퍼센트가 선택을 바꿨던 거예요. 그 전에 있던 부시 될 때 선거하고 이 퍼센트가 이쪽에 있다 이쪽으로 가서 그 한 삼 점 오인가 그렇게 차이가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 이 퍼센트를 바꾸는 방식이 미국 민주당의 오바마 방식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 어, 일본에서 이제 총선에서 할 때는 그때가 더블 스코어였어요. 더블 스코어였고 일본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바뀌었거든요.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생각을 바꾼 거예요. 근데 그때 인터뷰들 자료를 보니까 칠십 먹은 일본 할아버지인데요. 자기 평생 자민당 찍었다는 거예요. 평생 자민당 찍었는데 이번에는 안 되겠다라고 상상 안 되죠. 일단 의성 이런 데 사시는 할아버지가 평생 한나라당 찍었는데 어, 나는 저기 천안함을 이렇게 얘기하는 건 빨갱이라고 생각해 라고 그 평생 살았는데 그 할아버지가 아, 한나라당 안 되겠다라고 바꾼 현상이 벌어진 거거든요, 일본에서. 근데 그 할아버지가 착해졌을 거라 생각해보면요, 제가 뭐 똑같아요. 그 생각이 똑같은데 어, 토건이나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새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는 우리 시스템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된 거니까, 어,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미국식의 이 퍼센트 바꾸기라는 거는 착하게로 그걸 갈 수 있는데, 근데 사람이라는 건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착해지는 게 규정하기도 어렵지만요, 착해지는 속도보다 부패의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 착하게 해주면 열 놈 나쁜 놈이 돼 있고, 막 그 왜 좀비 같은 거 보면 그렇잖아요. 그거 무지 빠르잖아요. 그 드라큘라도 이렇게 전파력이 되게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착하다 나쁘다라는 얘기들이 어 그냥 기능적으로 생각할 때 한 사람 착하게 만드는데 십 년이 걸린다고 생각하면요, 그 한 사람이 나빠지는 데는 하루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싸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식으로 움직이는 그런 식의 시스템이라는 거는, 지식이라는 건 이런, 그러니까 이 인간 본성에 대한 얘기들과 달리요, 이쪽은 뭐가 있는 비가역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았던 사람이 나빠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술 끊었다가 술 먹는 거는 십 분이면 가능하거든요. 근데 지식이라는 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알았던 걸 까먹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줄 알았는데 모르게 되는 거는 아주 드물잖아요. 어, 뭘 예를 들까요? 운전 예를 들까요? 운전을 했는데 못하게 되는 일은 다치기 전에는 그런 일이 잘 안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미 습득하거나 알고 있는 것들은 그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 다행히 심리학에서 인간은 까먹는 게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의식으로 들어가서 기지를 꺼내지 못할 뿐이지 한번 본 거는 거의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술을 많이 처먹으면 이제 뇌세포가 죽을 때 재수없게 거기에 들어가 있던 데이터가 있으면 걔는 날아가는 거겠죠. 자주 안 쓰는 것들 중에서 어, 술 많이 처먹으면 알코올성 치매다. 근데 그런 경우 아니면 사실은 사람은 까먹진 않거든요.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이쪽 프로그램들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과학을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는 그런 얘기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는 저도 몰라요. 왜냐하면요, 우리나라 사람들 보니까 최근 십 년 동안은 책 보는 걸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어우, 책 보면 죽는 줄 알아요. 근데 약간 이제 methodology 얘기를, 그러니까 팁 얘기를 조금 하면요. 아, 제가 참 요번 특강에서는 그냥 원칙이나 큰 틀에 대한 얘기들 하고요, 와 함께 제가 알게 된 노하우 같은 얘기를 조금 더 많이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제가 한국에서 대학생들 지도한 게 지금 올해로 십오 년째예요. 십오 년째는 별의별 놈들을 다 봤는데요. 그냥 이게 어떤 수치로 증명하기는 어려운데요. 가면 갈수록요, 신장은 커져요, 보니까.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에 제가 처음 수업을 했을 때 그때는 삼백 명씩 있는 그런 대형 강의실에서 했었거든요. 이유는 몰라요. 학점 잘 준다고 한번 그랬더니 뭐 엄청 오더라고요. 그때 학생들에 비하면 지금 학생들이 신장이 확실히 커졌어요. 아, 안경은 그때나 지금이나 다 많이 꼈고요. 그 다음에 특징으로 진짜로 이제 하나 난독증, 이게, 이것도 높아졌어요. 근데 이거 설명하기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원래 난독증이라는 거는 눈에 장애가 있어가지고서 글자를 이렇게 인식하기 어려운 그런 특수 장애 얘기하거든요. 아, 근데 뭐 그 글을 보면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근데 어떤 현상들이 있냐면 단어, 단어, 단어는 아는데 문장을 이해를 못하는 그런 빈도수가 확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잘 설명이 안 되고, 제가 보기에는 그거 저기 논술학원의 후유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논술학원에서 이렇게 어, 아, 그쵸. 원래 논술학원, 논술 시험이 좋은 의도로 가진 거거든요. 책을 많이 보고 글 많이 쓰고 잘 노는 학생들한테 좋은 점수를 주게 하려고 했는데요. 그 전 세계에서 다 잘 됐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실패한 게요. 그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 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책을 읽어야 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그거 외워도 되거든요. 아니, 책 열 권을 읽으면은 당연히 생기는 능력인데 책 열 권에 해당하는 요령집을, 패턴을 외우잖아요. 그 진짜 머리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논술도 외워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그 난독증이 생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책을 읽으라고 제가 많이 해봤는데요. 어, 몇 달 해보니까 쌓이지가 않아요. 쌓이지가 않는 이유가 난독증도 있고 이해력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해력이 십오 년 전에 비해서 떨어졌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돈에 관한 이해는 확실히 높아진 것 같고요. 이성에 대한 이해도 높아진 것 같고, 어, 학문에 대한 이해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근데 영어는 는 것 같은데 제가 비교해보면은 회화 능력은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말은, 그러니까 듣는 거는 옛날보다 좋아진 것 같은데 영어로 또 이렇게 얘기 좀 해보라 그러면 또 이렇게 잘 못하거든요. 이 난독증이 학생들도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요, 삼십 대 중반 결혼 안 한 친구들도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문제를 가진 사람들한테 쉽지 않은 이런 프로그램들을 전달할 것이냐, 뭐 그런 고민인데요. 해보니까요, 어, 많이 읽어도 난독증 있을 때는 읽어도 읽히지가 않는 거니까 이게 페이지만 넘기는 거니까요. 그거는 진짜 시간 낭비예요. 그, 그렇게 보고 있으면은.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방식들 쓰는 게 이를테면 영화나 그런 걸 인용을 많이 해서 책 갖고 얘기하기 어려우면은 뭐 매트릭스 갖고 얘기하자 내지는 뭐 아니면 아, 또 이 시를 또 안 봐요. 소설도 또 잘 안 보니까 드라마 아니면 뭐 영화 갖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읽는 거 갖고는 잘 안 될 것 같고 쓰기 연습을 그래서 좀 제가 자꾸 강조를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글을 쓰잖아요. 쓰면은 자기가 썼던 그 패턴으로 써 있는 글은 읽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의 글쓰기 연습 같은 걸 해보는 게 오히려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빈도로 보면은, 음, 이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시간을 집어넣으면은 한국은 가설인데요. 이거 물어볼게요. 착한 사람이라고 표현하면은 착한 사람이 이렇게 는다라는 일 번 설, 착한 사람이 준다라는 이 번 설. 자, 손 들어볼까요? 일 번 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착한 사람이 이렇게 늘고 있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 남, 남, 남성분.
어, 사람들이 점점, 어, 제 생각에는 사람들이 점점 더 이렇게 사회 뭐 지식이라든가 뭐 이런 걸 점점 더 많이 알려고 하고 많이 뭐 공부하려고 하고 그런 것 같- 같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서울에 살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저, 저 대구 출신인데요.
아, 그래요?
예, 어떻게니까 뭐 방향에 일단 이제 채널이랄까 그런 건 좀 달라도요.
또, 예.
어떻게든 간에 그런 게 많이 필요하다는 걸 점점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착하다고 얘기가 되는 게 아닐까 그런 싶습니다.
언제부터 그런 것 같아요?
예, 한 이제 한 네?
촛불 집회 때부터요? 촛불 때부터요?
아, 아니요. 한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어. 구십칠 년, 왜 구십칠 년이에요?
그때 아이엠에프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잘렸거든요. 그래서.
아, 심오하네요. 자, 또, 또 일 번 설 지지하시는 분. 아, 그래, 이 번 설. 착한 사람이 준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착해서 이용, 이용도 많이 당하고 이게 살기가 힘들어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마음에는 착하게 가고 싶은데 실제 삶에서 살다 보면 내가 착하게 했을 때 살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살아남기 위해서면
음.
줄어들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냥 살기 어려워서 도둑질을 한다는 얘기죠. 레미제라블 버전. 누가 저 양초를, 은양초를 훔친 레미제라블에게 돌을 던질 것인가. 뭐 그, 그런 얘기인가요? 또 다른 버전의. 예. 파란 옷.
일 년 사이에 자살률이 되게 높아졌는데요.
예?
착한 사람일수록 자살할 가능성이 높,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 사람 착한 사람들이 많이 죽었으니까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 뒤르케임이 자살론에서 한 얘기는요, 사회적 변동이 심해서 그 삶의 안정성이 떨어질 때 자살이 높아진다는 얘기를 했던 적은 있고요. 어, 저는 안 착하니까 자살 안 할까요? <laughs> 자, 이 번 또 다른 설이 있나요? 예.
음, 교육을 그런 식으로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착하게 하라고요?
이기적으로 사는 게 착한 것이다라고.
아, 나쁜데 그냥 하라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자식들한테.
예. 아, 엄마 말 잘 들어야 착한 사람이지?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랑 사회과학에서 얘기하는 거라서 조금 해석이 다른데요. 한국의 그 모든 통계를 봐도 대부분 지역 통계가 집 가진 사람은 오십 퍼센트고요. 집 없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이거는 이천 년대 이후에 지금까지 구조고요. 아, 천구백오십 년에 우리나라 인구조사 했을 때요. 그때 우리나라 집 가진 사람은 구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는 해방되고 오 년 만에 대부분의 사람이 집이 있었는데 열심히 돈을 벌어서 사람들이 집이 없는 사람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십 퍼센트는 어, 아는 사람 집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때는 세나 그런 개념이 없고 그냥 뭐 세를 조금 줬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처갓집에 살거나 아니면 친구 집에 살거나 그런 거니까 구십 대 십이었어요. 하여간 뭐 경제 성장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보면은. 옛날에는 다 자기 집 있었는데 사십 퍼센트 사람 집이 없어졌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집값이 올라가면은 예를 들면 뉴타운 같은 거 하잖아요. 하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집값이 올라가면은 월세, 전세 이런 거 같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뉴타운을 하겠다 그러면은 이 오십 퍼센트의 사람 중에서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일부는 이익을 보겠죠. 근데 거기 아닌 사람은 손해를 봐요. 다른 동네 사람들도 반대를 해야 되는데 뭐 그러진 않고요. 이 사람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해석을 해보려고 한 거거든요. 거기 살면 너는 집에 쫓긴, 쫓겨나거나 아니면은 월세를